예레미야 삼십일 장, 예레미야 삼십일 장 칠 절로 구 절 보겠습니다. 삼십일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봅니다. 삼십일 장 칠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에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아멘. 예, 이 성경을 보면 계속해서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양과 염소를, 모든 민족을 모아서 양과 염소를 이렇게 분류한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성경은 계속해서 뭔가 분류를 해요. 빛이 있으라 하셔서 그 빛을 낮이라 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 하시는 것처럼 성경은 계속해서 뭔가를 분류합니다. 그 분류하는 그 작업이 이제 이스라엘 가운데 오게 되면 남은 자라고 하잖아요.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리라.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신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 로마서 구 장에서 말씀하죠. 로마서 구 장 이십칠 절인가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로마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이사야도 예언했습니다. 이사야 예언하기를 이스라엘에 관하여 내가 외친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남은 자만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계속해서 하나님은 분류하시고 어떤 남은 자들을 따로 모으시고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뭐 반복적인데요. 예를 들면 아브라함 집안에, 아브라함 집안에 이스마엘과 이삭이 있었는데 그 이스라엘을 쫓아내게 하시고 이삭으로만 유업을 잇게 하시잖아요. 아브라함 집안에 아들들이 많이 있지만 이삭만 구원받죠. 이삭, 이삭 계열만 구원받습니다. 이삭 계열만 또 가다가 그걸 끝이냐 아니에요. 이삭 계열 중에 또 다시 또 분류시키죠. 이삭의 두 아들 가운데에서 에서를 버리시고 남은 자 야곱을 또 구원하시거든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남은 자만 남기시고, 그러니까 뭔가를 남기시고 또 쳐내는 작업을 계속 해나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방식이죠. 하나님의 구원 방식은 계속 분류해내고 쳐내고 남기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남은 자만 구원받아요. 이제 그런 형, 그런 형태로 쭉 이 구원이 진행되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이제 오해할 수 있냐면, 예수님을 믿었더니, 예를 들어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애굽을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사람들에 비해서 여호와의 어떤 그 구원의 은총을 입었기 때문에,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동행하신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동행하시는 과정, 그 동행하시는 그 과정 자체가 굉장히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처음에 하나님이 동행하시니까 우리는 이제 걱정 끝, 고생 끝, 그다음 뭐죠? 고생 끝, 행복 시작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 생각을 하고 나왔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그 현장 가운데에서 이거 물이 없네, 양식이 없네, 너무너무 살기가 힘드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시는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너무너무 힘들어서 어디를 그리워합니까? 이제 애굽을 그리워하죠. 애굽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 노래가 나오는 거죠. 우리 아버님의 십팔 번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 사실, 사실 뭐 저희 아버님 항상 고향에 사셨어요. 사실 그 노래를 부르셨어요. 애굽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가 됐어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동행하시는데도 사는 환경은 너무 팍팍하고 힘들어. 그래서 애굽의 생활이 그립잖아요. 그만큼 그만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생활이 힘들었어요. 그거 왜 이렇게 힘드냐 말이죠. 하나님께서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하셔서 구원받은 백성이 가는 그 길이, 심지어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시는 그 길이 왜 그렇게 힘들고, 왜 그리도 힘들고 뭐 멀기만 한지. 이 노래 뭔 노래지? 아, 이 노래는 또 김현식이 부른 노래군요. <laughs> 그 왜 그리도 멀고, 에? 왜 그리도 험하고 멀기만 한지 말이죠. 그 왜 그렇게 하는 겁니까? 이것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오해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해나가시는 그 하나님 자체를 오해한 겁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분류하시는 과정이에요. 분류를 하시는 이유는 뭐 때문이냐? 분류를 하는 과정은 뭐 때문입니까? 그 남은 자라고 하는 남은 자 속에 뭐가 남아있는 거예요? 남은 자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디엔에이, 하나님의 유전자, 그 하나님의 요소만 들어있는 자를 주님이 남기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사, 이스마엘이라는 자는 육신적인 열매잖아요. 육신, 육신의 열매예요. 아브라함과 하갈 사이에 육신의 열매들은 제거하는 거고 배제하는 거고, 약속의 아들, 약속으로 말미암아 말씀으로 말미암아 태어난 이삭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유업을 잇게 하시죠. 그러니까 약속의 말씀으로만 존재하는 그 자들이 남은 자예요.
그래서 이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끔, 가끔 이 비유를 생각할 때 하나님이 남, 남은 자만 남기시는 어떤 그 흐름을 쭉 생각할 때 그 바울이 했던 그 말 가운데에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빌립보 삼 장에서 난 내게 유익하던 모든 것들을 내가 어떻게 한다? 다 해로운 것으로 여긴다. 그러니까 내게 유익한 것은 어때? 해롭다. 다 배설물처럼 버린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게 유익한 것은 배설물처럼 버리겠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나에게 유익한 것. 초점이 어디? 초점이, 초점이 내게 있죠. 나에게 유익해서 내가 추구하는 모든 것들은 다 배설물처럼 버린다고 하는 거죠. 그걸 누가 버리는 겁니까? 바울이 버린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바울의 흐름을 봤을 때 어때요? 바울 속에 사시는 분이 누굽니까? 주님이잖아요. 사도 바울 속에 사시는 주님께서 그 바울에게 유익한 모든 것을 계속해서 버리도록 바울에게 유익한 건 다 배설물처럼 버리게 하시는 거예요. 누가? 바울 속에 들어와 사시는 그리스도께서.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들어와 계시면 내게 유익한 모든 건 계속해서 배설시켜버려요. 배출시켜버린다고. 그 우리는 뭐, 우리는 그럼 뭘 하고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을 때도 내게 유익해서 예수를 믿는 건데 내게 유익해서 예수를 믿는다라고 생각하지만 어때요? 사실은 나 좋아라고 믿는 예수도 다 배설물처럼 버려야 될 것들이라고 하는 거죠. 나 좋아라고 믿는 예수, 나 좋아라고 하는 하나님 다 배설물이에요. 배설물. 우리 속에 들어오신 그리스도께서는 초점이 오직 주님에게만 있는 거죠. 주님을 향해서 주를 위해서 유익한 것만 남기시고 다 버려버리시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성도는 자기가 자기의 인생을, 자기의 삶을 걱정하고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리 내가 내 인생을 위해 걱정하고 내게 좋은 걸 내가 취한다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결국 배설물이니까. 배설물이에요. 다 버리신다고 주님이. 아브라함 집안의 이스마엘은 배설물입니다. 버리죠. 우리가 우리 몸 가운데에서 아, 배설물을 버려야 될 거 아니에요. 가끔 뭐 티비를 보나 이런 영화를 보면 아주 몸, 몸 좋은 배우들 있지 않습니까? 운동해서 그냥 입금 전 입금 후 해가지고 입금 후에 막 쫙 빠진 몸매들을 보잖아요. 운동해서 막 탄탄한 근육, <laughs> 입금 후에 몸매. 그들을 그 보면 뭐 닭가슴살을 먹, 닭가슴살이랑 뭐 삶은 계란을 먹었단 말이죠. 어떤 사람 삶은 계란을 마흔 개씩 먹는데 노른자는 다 버리고 흰자만 마흔 개씩 먹는다는 거 아니에요. 닭가슴살 먹고 또 무슨 근육 키워주는 거 마시고 말이죠. 그렇게 해서 그 몸매를 키운다고요. 저는 가끔 생각합니다. 저렇게 많이 먹은 저 사람이 또 얼마나 많이 배설할까. 그렇잖아요. 배설하지 않으면 어때요? 몸에서 다 흡수한 이후에 남은 찌꺼기들은 다 버리잖아요. 다 버리고 남 그 찌꺼기는 버리고 순수하게 몸에 흡수된 것만 남아서 그렇게 멋진 몸매를 만들고 그렇게 그 여배우들의 그 아름다운 얼굴과 피부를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 배설물들을 버리지 못하면 뭐 남배우 없어요. 없어요. 뭐 아름다운 몸이 없습니다.
입금 이유도 없어요. 그냥 퉁퉁 부어서 말이죠. 배출이 배설이 안 되니까 부어서 또 죽는 거죠. 잘 버려야 어때요? 흡수가 돼서 남은 찌꺼기를 잘 버려야 계속해서 몸에는 그 아주 그냥 그 혈관을 통해서 신장을 통해서 흡수되고 남은 그 흡수된 그 아 정말 정제된 그 순수한 그 물질만 딱 우리 몸에 형성할 때 그 아름다운 몸이잖아요. 아름다운 몸이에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요소만 남기고 다 버려버립니다. 우리를 주께서 부르신 것은 우리 안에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의 요소만 남기고 쫙쫙 짜서 말이죠. 신장이 오줌을 걸러내는 것처럼, 허파가 나쁜 공기를 나쁜 저 공기를 걸러내는 것처럼, 간이 말 독을 걸러내고 순수한 양분만 저장하는 것처럼, 그렇게 주님께서는 우리를 정춘활한 인간을 쫙 흡수해서 내가 보기에 좋은 거, 나는 편하고 싶어요. 나는 뭐 행복하고 싶어요. 나는 금은보화가 부러워요. 난 애굽이 그립습니다. 나는 수박이 좋아요. 뭐 이렇게 뭐 잡소리 할 때 주님께서 그거를 쫙쫙 짜내고 말이죠. 내게 남아있는 그리스도 예수의 살과 피 요소만 쫙 흡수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몸만 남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살과 피로 형성된 그리스도 예수의 몸이에요, 몸. 가끔 제가 드릴 말씀처럼 아담의 갈비뼈로 만들었다 말이죠. 그래서 그 후부터 남자들이 원래 뼈를 하나 잃어버렸기 때문에 남자들이 가끔씩 이렇게 맹하다는 거죠. 맹하다고 하는 거죠. <laughs> 원래 하나 나가, 나가버리는 바람에 이렇게 잘 쓰러지고 넘어지고 뭐 그런 우스갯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맹한 부분을 제가 채워준다. 굉장히 강한 것 같지만 굉장히 맹하단 말이에요. 맹한 이유는 뼈가 하나 없기 때문에, 뼈가 없으니까 이렇게 잘 자빠지는 거죠. 넘어지고. 그래서 이 에, 그렇죠. 아담이 하와를 보고 했던 그 말, 어, 내 뼈 중에 뼈다. 정말 정제되고 정제된 그 뼈. 내 살 중에 살이구나. 정말 모든 불순물들을 다 제거하고 아주 순수한 것만 뽑아낸 그 살. 그러니까 아담의 엑기스가 누구예요? 하와예요. 아담의 뼈 중에 뼈이고 살 중에 살이니까. 아담은 진짜 허술한 인간이라 이 말이죠. 아담은 진짜 허술해요. 남자들이 굉장히 똑똑해 보이고 대단한 거 보이지만 엄청 허술하다는 사실을 뭐 예, 충남지사나 서울시장이나 보면 다 알 수 있죠. 뭐 굉장히 이상하게 안 그렇게 생긴 사람이 이상한 그런 짓을 해가지고서 명예를 잃고 말이죠. 또 부산 그 마찬가지죠. 부산시 마찬가지죠.
아담의 엑기스가 하와인데 그 하와의 자손으로부터 누가 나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시잖아요. 결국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우리는 에, 그리스도 예수만 남기고 그리스도 예수만 증거하고 그리스도 예수만 엑기스로 남길 존재를 우리가 부르심 받은 것이 성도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자기가 자기 인생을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이 어차피 내가 생, 내가 챙겨서 내가 이룩해 놓은 나의 어떤 인생은 주님이 쫙 짜가지고 말이죠. 주님의 엑기스, 주의 살과 피만 남기고 우리는 다 버려버려요. 우리 껍데기처럼 버려지는 겁니다. 나 뭐 영어 잘하는 사람, 나 근육 잘하는 뭐 뛰어난 사람, 나 뭐 서울대 붙은 사람, 뭐 나 돈이 뭐 백억에 있는 사람, 어쨌든 간에 그 모든 요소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의 살과 피의 은총으로 내가 공부했습니다. 그 피의 은총으로 내가 부자가 됐습니다. 그 살과 피의 은총으로 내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살과 피의 그 엑기스만 남기고 우리 모두는 다 배설물처럼 버려지는 겁니다. 다 불태워지는 거예요. 그게 남은 자예요. 남은 자. 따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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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은 자의 인생은 계속해서 주님께서 쥐어짜는 쥐어짜는 연속이에요. 연속이에요. 주님 저 돈 들어왔습니다. 기뻐할 때 그 쥐어짜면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에 죽으신 은총으로 내게 주어진 은총의 열매로서의 돈으로 나, 다가와요. 결국 말할 게 뭡니까? 나 부자입니다. 말 못하죠. 남은 것은 주의 은혜입니다. 그거 남기는 거죠. 정말 제가 가끔 너무너무 사랑하는 말씀, 요한복음 일 장 한번 보세요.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이게 문득문득 이 말씀이, 이 말씀이 떠올라요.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그의 충만함, 이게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그 완전함으로부터 우리가 받아요. 우리가 먹고 사는 것, 인생을 살아가는 것, 인생의 기쁨을 누리는 것, 모든 것이 어때요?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결국 우리는 말할 것이 뭐밖에 없습니까? 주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 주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항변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인생이 힘듭니까? 제가 드린 말씀처럼 왜 네가 네 인생을 책임지려고 하냐고. 본인이 본인 인생을 책임지려고 하면 그때부터 인생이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왜? 이미 주께서 피값으로 사신 다음부터 주께서 원하시는 요소만 쏙쏙 빼고 버려버리는 거예요. 과자, 과자 사면 다 빼먹고 껍데기 버리는 것처럼, 우리 은규 햄버거 먹고 햄버거 껍데기 그냥 버려버리는 것처럼, 햄버거는 없어 어떡하는지 먹어 모르고 그냥 다 버리는 것처럼, 성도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힘들었느냐 하면 애굽의 꿈을 지니고 있으니까, 애굽에 살 때처럼 그 자본주의 사회의 어떤 흐름을 따라 내가 잘 살아야 되는데 이놈의 광야에서는 도대체 먹을 것도 없고 말이죠. 수박도 없고 돈이 있어도 소용이 없, 소용이 없는 거예요.
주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서 그 남은 자 되게 하시는 과정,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예수의 살과 피의 은총만 고백하는 자들만 딱 남기시고 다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뭘 먹어요? 그래서 그들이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죠. 만나라고 하는 것은 뭘 의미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의미하죠. 조상들은 만나를 먹어서도 죽었거니와 내가 주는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만나를 먹어도 죽지만 그건 하나의 예표였으니까 내가 주는 나의 살과 나의 피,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신 그 은총으로 사는 자는 영원히 산다라고 하는 거죠. 남은 자가 되는 원리는 뭐냐? 남은 자에 속하는 그 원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남은 자의 원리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어때요? 계속해서 육적인 요소를 분리해내는 과정입니다. 계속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살과 피 요소만 남겨 나머지는 버리는 거예요. 그 반복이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 아니 한 번 택했으면 쭉 가지. 그걸 왜 또 그걸 또 분리합니까? 아브라함을 택했으면 아브라함 집안은 쭉 가야지. 그 아브라함 집안에 왜 또 이스마엘을 배출해야 되는 거예요? 또 이삭을 택했으면 이삭으로 쭉 가면 될 것이지. 왜 이삭 집안에 또 이삭 집안에 또 에서와 이삭을, 에서와 또 야곱을 또 왜 또 분리시키는 겁니까? 뭐 때문에 그래요? 제가 비유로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맛있게 뭘 먹은 다음에 그 다음날 배설을 합니까 안 합니까? 화장실을 가요 안 가요? 맛있게 주스 마시고 커피 마시고 카페에서 마실 땐 좋은데 잠시 후에 화장실 가면 카페에 또 우르르 가요 사람들이 또. 왜, 왜 갑니까? 좋은 거 먹고. 우리에게 끝없이 배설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라고 하는 어떤 온전한 몸이 존재하잖아요. 튼튼하고 아름답고 예쁜 몸이 존재하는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의 몸을 주께서 세우시는 과정은 끝없는 배출이에요. 끝없는 배설입니다. 그래서 육신에 속한 것들은 하나님 나라를 받지 못한다. 계속해서 주께서 배출시켜 버리는 것이고 그리스도 예수의 살과 피 요소만 남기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돌아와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는데 그 남은 자가 돌아올 때 양상을 보면 팔 절 말씀에 팔 절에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끝에서부터 모으리라. 자, 북쪽 땅에서 땅끝에서 돌아오는 그들의 모습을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한 여인이 함께 있다. 구 절 말씀에 그들이 울며 돌아올 것이다. 자, 예컨대 돌아오는 자의 모습, 남은 자가 되어 돌아오는 자들의 모습이 이게 성한 어떤 성한 형태가 아니에요. 다 어딘가 불안정한 모습이 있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새로운 생명을 그 속에 잉태하고 있다는 건데, 다시 말하면 우리가 누가복음 말씀 나오지만 그 탕자가 돌아올 때 탕자가 탕자가 타지에서 성공 출세해서 뭐 비엠더블유를 타고 메르세데스 벤츠를 타고 돌아왔습니까? 그 아버지의 아들이 다 탕진하고 돌아올 때 정말 거지가 되어 돌아오잖아요. 그게 남은 자의 모습이에요. 아들이 품었던 요소, 나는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나가면 잘 살 수 있고 성공할 수 있고 그런 꿈을 갖고 나갔지만 어때요? 결국은 다 탕진하고 돌아오죠. 남은 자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인간적인 모든 꿈이 다 탕진되어 버리는 과정을 통해서 남은 자가 드러납니다. 결국 어떤 모습으로? 그냥 여기서 나온 것처럼 그냥 다리 저는 자, 맹인, 이제 고작 그 속에 새로운 생명을 잉태한 자의 모습으로. 그러니까 남은 자는 사실 매일매일 깨지는, 깨지는 것의 연속이에요. 어떤 게 뭐가 깨지는 겁니까? 자기의 꿈과 자기의 생각, 자기의 희망. 그게 매일매일 깨지는 거죠. 그것이 깨어지면 남는 건 남는 것은 남는 것은 은혜만 남아요. 은혜만. 오늘 제가 우체국 볼일을 보러 나갔다 왔다 하면서 정말 집, 집과 우체국을 한 세 번 이상 왕복 반복을 했어요. 뭐 때문이냐면 처음에 나갔는데 한참 가다 보니까 마스크를 안 쓰고 온 거예요. 어? 제가 제 머리를 탁 치고 아우 다 돌아갔어요. 이 날 오늘 되게 더웠는데 마스크를 또 쓰고 내, 나왔어요. 또 나와서 한참 오다 보니까는 우체국의 봉투는 그 백 원을 내가 사야 되거든요. 또 돈이 없는 거예요, 주머니에. 다시 또 백 원 가지고 집에 갔어요. 백 원을 가지고 또 나와서 한참 가다 보니까 또 오늘 부처에 소포로 붙여야 될 그, 그 이 등기 붙여야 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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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 등기 서류를 또 집에 두고 나온 거예요. 백 원만 들고. 그 백 원 들고 그 날 더운데 우체국을 오늘 세 번 왕복하면서 제가 그냥 머리를 두드리면서 나란 더운데 육천 보를 걸었어요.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나중에 나도 모르게 비명이 나왔어요. 와 진짜 날 더운데 이렇게 멍청할 수가 있나? 제가 오늘 발견한 것은 야 정말 사람이 내, 딴 사람은 모르겠지만 내가 산 것은 이건 은혜구나. 제가 생각했어요. 내가 오늘 그 보낸 그 등기의 그 주소 내가 잘 적었을까? 내가 심, 아, 나중에 의심되는 거야. <laughs> 주소 잘 적었을 거야. 딴 데 가는 건 아니겠지? 그거, 그거 등기 하나 보내는데 육천 보를 걸으면서 왔다 갔다 갔다 하면서 진을 뺐다 이 말이죠. 오늘 너무너무 화가 나고 성질 나는데. <laughs> 어, 근데 정말 제가 캄 다운 하면서 아니야, 뭔가 이 뜻이 있을 것이야. <laughs> 그러면서 은혜밖에 없다. 아, 목사님 본인이 한 실수를 은혜 생각합니까? 아, 우리가 삶 가운데 은혜는 저기 우연은 없어요. 모든 게 다 뜻 가운데 벌어진 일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겁니다. 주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성한 모습, 주님 저 성공했습니다. 주님 저 돈 많이 벌었어요. 주님 저 이번 주에 성경 백 번 봤습니다. 이번 주에 저 말씀 잘 전했어요. 그 어떤 성공한 자의 모습으로 주 앞에 나오는 자는 그 남은 자가 아니고 자기 의의 요소를 갖고 나온다는 말이죠. 내가 행한 나의 행함의 의를 지니고 주 앞에 나와서 주님 저 잘했죠? 라고 나오는 사람들은 그 성전에서 두 손 들고 기도했던 바리새인이지 않습니까? 주여 제가 불의하지 않고 토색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고 어쩌고저쩌고 했던 그 바리새인처럼 자기의 의를 품고 나온 자들은 그 속에 그리스도 예수의 살과 피라는 요소가 없어요. 주님 보시기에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는 고백이 안 나옵니다. 그 속에 주의 요소가 없기 때문에 그건 배설물이에요. 오줌이나 뭐 똥이나 보면 그 속에 내가 갖고 싶은 요소가 없잖아요. 빨리빨리 버려버려야지. 그리스도 예수의 살과 피의 요소가 없이 본인이 잘한 것만 들어있어. 주님 보시기에 배설물인 거죠. 남은 자가 아니에요. 바다가, 바다, 바다에 모래처럼 많을지라도 주님이 버리시는 거예요. 왜? 내 요소가 아니니까. 아니 뭐 인분차 가끔씩 똥 푸는 차 있는데 거기가 뭐 한자 가득 들어있어요. 뭐가? 그거 좋다고 누가 사갑니까? 아, 그거 빨리빨리 지나가죠. 그것처럼 주님께서 보시기에는 자기 행함의 요소만 꽉 차 있는 사람도 주님 보시기에 인분차처럼 아유 빨리 피해, 빨리빨리 버려, 빨리 저 불태워버리든지 지옥에 태워버려야죠. 그거 안 보신다 이 말이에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나 잘했죠? 이거 아니에요. 주님 늘 저는 늘 실패하고 늘 실수하고 늘 범죄하고 주님 보시기에 합당치 못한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자였지만 대신에 죽으신 예수님의 살과 피의 은총으로 구원받고 지금까지 살았습니다. 그것만 남는 거죠. 그 예수님의 살과 피의 요소만 남기는 자가 그 남은 자예요. 그걸 보고 주님께서는 어, 내 살 중에 살이구나. 내 뼈 중에 뼈구나. 왜? 주님의 살과 주의 피로 만들어낸 주의 작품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매일매일 주의 요소만 남기고 계속 나머지는 던져버리는 겁니다. 인간적인 의도 버리고 인간적인 뭐 자기 자기 비판 그것도 버리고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인데 왜 네가 네 인생을 비판하냐 말이에요. 나는 죽어야 되면 다 뛰어내리고 뭐 번개탄 피우고 그 왜 네가 네 인생을 처럼 꼴값을 떨어요? 그거 아니라는 거죠. 가난해도 부해도 주께서 주의 뜻을 위해서 우리 가운데 배치해 주신 하나의 그 저 배역들이기 때문에 그 현장에서 우리는 어때요? 주의 요소만 남기고 다 버려버리는 주의 요소로 흡수가 되는 겁니다. 그냥 주님의 살과 피의 지체로 흡수가 되기 때문에 독자적으로 내가 내 인생을 생각할 필요가 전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이 몸의 손가락, 발가락이, 세포들이 스스로 자기 인식을 하여 못하죠. 안 하죠. 할 필요가 없죠. 그처럼 우리의 머리는 주님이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주의 지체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괜히 내가 내 인생에 대해서 걱정, 고민하고 뭐 할 필요 없다는 거죠. 물론 어때요? 우리 매일매일 고민하죠. 고민하면서 아, 이것이 주님 보시기에 이것이 배설물이구나. 내가 유익한 것이 무엇인가 고민할 때 이게 배설물이구나. 그런 과정을 통해서 주의 뜻은 계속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그들이 울며 돌아올 것이다. 근데 주님께서 결국 물 있는 계곡에 곧은 길로 가게 한다. 그래서 남은 자에게 하신 말씀이 이스라엘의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고 아, 에브라임 나의 장자다. 결국 주님의 요소만 남긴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죠. 그래서 그래서 이스라엘은 아버지가 되는 것이고 장자가 되는 겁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의 어떤 개인적인 요소들은 늘 배출되고 배설되고 할례처럼 이렇게 딱 제거되어 버리고 예수님의 살과 피의 은총, 그 은혜 위에 은혜만 가득한 삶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끝없이 분류하고 또 분류하심으로써 마치 배설물을 버리듯 버리고 예수님의 살과 피의 요소만, 순전한 요소만 남기시는 주님의 그 성실하심을 날마다 늘 생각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